여기 나루공원 그 선착장으로 우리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하면서 이제 걸어가고 있어요. 아, 저기, 예?
안녕하세요.
이렇게 앉아서 선착장으로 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10월 19일 화요일 해운대 우2동 동네방네 탐험대 걷기 강의와 크루즈 체험 시간을 가졌습니다.
야경이 너무 멋있죠. 그 앞에 있는 게 센텀 포레 하고
자, 한번 이제 크루즈 탑승하기 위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예? 포레 너무
밤하늘의 그 센텀시티의 멋진 야경을 감상하시면서 오늘 멋진 체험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야,
오늘 가을이 참 아름답습니다.
수영강 너무 멋있다.
가을이 참 좋습니다.
예.
우리 또 주민자치위원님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너무도 좋습니다.
예, 예, 네.
저희는 우리 우이동의 동네방네 뚜벅이 스토리텔링 저녁에 야간에 크루즈를 타러 왔는데요. 저 12인승 올라가야 됩니다. 빨리 오기요, 오기요.
리버 크루즈 동네방네 스토리텔링의 하나로서 저희들이 또 이래 참여하게 되었는데 정말 감사한 행사인 것 같습니다. 저녁에 시원한 강변 바람으로 인해 가지고 더욱더 힐링되는 느낌으로 우리 자치위원회 활동에 특별히 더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밤입니다. 오늘 <laughs> 네, 오늘 우리 주민자치위원회 저기 동네방네 해가지고 이거 우리 배 타러 왔습니다.
아주 아름다워요.
나는 오늘 여기 처음 오는데 야경이 너무 멋있고 좋네요. 바람도 상쾌하니 아주 좋습니다. 예, 즐거운 밤 되겠습니다.
네, 해운대 자주.
네, 오늘 이 밤에 우리 동네방네 탐험대 일환으로 우리 해운대 우동에서 이렇게 저녁에 유람선을 타고 우리 동네 한 바퀴를 돌 예정입니다. 정말 와보니까 야경도 너무 좋고 운동하시는 분들도 많고 앞으로 이것을 많이 이용했으면 좋겠어요. 저도 오늘 처음 왔는데 너무 좋습니다. 많이 이용하세요. 네.
주민자치위원회에서 행사 있어서 왔는데요. 아, 야경이 너무 멋지고 또 우리 위원님들하고 또 함께 한다는 그 자체가 참 행복인 것 같고요. 여기 나루공원하고 오늘 걷기도 같이 하면서 좋은 시간을 가지게 되는데요. 이거 많이 홍보를 해야 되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우이동장 김성태입니다. 오늘 이 뚜벅 그 동네방네 뚜벅이 탐사단 행사 일환으로 해가지고 오늘 멋진 야경도 구경을 하고 그런 걷기도 한번 해보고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우리 동네에 좋은 야경 많이 감상하시고 좋은 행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만 달러 우리 국민소득이 되는데 가장 살기 좋은 동네로 세 번째 안에 들어갑니다. 우리 해운대입니다. 동네방네로 통해서 더 건강한 시민이 됩시다.